에이프로젠제약이 이제 갈수록 그 이 KPGA 시니어 선수권 대회에 대한 뭐 관심도 커지고 지원도 확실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대회 규모와 권위가 커져가는 것 같은데요. 자, 석종률 선수의 세 번째 샷.
우측으로 밀렸지만 다행히 샷은 할 수 있는 그런 지점입니다.
네.
역시 그 굴를 거를 계산해서 좀 짧았어요. 자, 이분파의 석종률 선수가 한타 줄일 수 있는, 예, 좋은 기, 약간 오르막 훅라인인데 그렇게 오늘은, 어, 많이 먹진 않을 거예요.
어우, 좋습니다.
자,
들어갔어요. 올해 KPGA 코리안 투어, 이 젊은 선수들과 경쟁하면서 케이비금융 리브 챔피언십에서는 공동 삼십구 위를 기록하기도 했었던 석종률 선수.
아, 정말 조건이 안 좋습니다.
지금 김진영 선수의 버디 퍼트인데요. 마지막 한 홀 지금 그린 위에서의 플레이만 남아있기 때문에 좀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 거죠.
좀 마크했다가 하좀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드네요.
어우, 들어갔어요.
오,
버디 성공. 이렇게 되면 공동 선두로 올라섭니다.
자, 어, 예, 악조건 속에서 버디 퍼트 성공시켜가지고 공동 선두로 끌어올리는 김진영 선수 모습, 아, 보기 좋습니다.
네. 세 홀 연속 버디로 아주 강력한 마무리를 했네요.
예, 선수권대회에서,
네. 코리안 투어 십오 승인데 선수권 대회 우승은 없어요.
네, 챔피언스 투어에도 선수권대회 우승이 없고, 예. 전태현 선수 올해는 이제 둘째 아들이 그 백을 맨다고 그러죠.
짧았네요. 디펜딩 챔피언 전태현 선수.
둘째 아들 이제 캐디 전한규가 <laughs> 캐디를 하고 있고요.
네. 아, 참 저런 거 보면 부럽네요.
예, 참 이건 그 시니어 선수권 대회는 그 걸으면서 어 이제 캐디를 쓰면서 경기를 펼치기 때문에 사실은 나이 먹은 선수들이 체력전, 예, 그다음에 그런 것도 있지만 그 캐디 문제가 또 중요하거든요.
네. 그렇죠.
예, 이제 부인이 캐디 메고 형제간에 매는 경우도 있고 또 아들 데리고 나오기도 하고 딸 데리고 나오기도 하고 또 문충환 선수는 딸을 데리고 나왔어요.
네. 그래요.
예. 아주 굉장히 그 좀 그 분위기가 참 이 좋죠.
아.
예.
우리 문홍식 해설위원께도 선수 시절에 한번 저런 기회를 가졌으면 좋을 뻔했는데 그러지 못하셨죠.
그렇죠. 그래서 사실 그럴 여유가 없었죠, 그때는요.
<laughs> 그렇군요.
예.
전태현의 버디 퍼트.
좋습니다. 버디 성공!
어,
전태현. 아, 작년에도 이렇게 롱 퍼트가 쏙쏙 들어갔었거든요.
그렇죠. 작년에도 이 롱퍼트를 많이 성공시켜서 십사 언더파로 우승을 하지 않았습니까?
네.
어, 오늘도 출발이 좋네요. 일 번 버디를 잡으면서 다시 버디를 잡아내면서 투 언더파. 아주 출발 좋아요. 챔피언 투어에서 두각을 나타낸 이부영 선수 모습이었고요.
정창원 선수의 구 번 홀 두 번째 샷.
올 시즌 상금 랭킹 사십삼 위에 올라와 있죠. 지난주 끝난 그랜드 씨십의 그 시니어 대회에서 공동 이십팔 위가 올해 가장 좋은 성적이에요.
아, 네, 날카로웠습니다.
잘 올렸습니다.
네, 짧은 거리 퍼시죠. 네, 성공합니다. 정창원. 이렇게 되면 정창원 선수가 이제 투 언더파 십 번 홀에서 시작해서 오늘 그 십 번, 십이 번 홀 보기, 보기로 시작했습니다만 이후에 이제 플레이가 아주 돋보였던 정창원 선수입니다.
그렇죠. 정창원 선수 출발이 좋습니다. 통산 구 승을 가지고 있는 권오철 선수고요.
네, 신희택 선수는 지난해 참 잘했던 선수인데요. 이번 대회 공동 칠 위에 올라 있습니다. 지난해 이 대회에서 세븐 언더파 기록하면서 단독 십일 위를 기록했었고요. 첫날 육십칠 타로 선두권 경쟁을 했었어요.
그렇죠.
신희택 선수 버디 펫.
좋아요.
네, 버디 성공.
이천십구 챔피언스 투어 일에 대해서 오 위를 했죠. 자, 지금 칠 번 아이언을 잡았는데요. 네.
어, 네.
네, 뒷바람을 잘 이용한 샷이죠. 어, 공형준 선수도 어깨 수술을 하고 나서 조금 더 스윙이 간결해진 것 같아요. 바람은 오른쪽에서 왼쪽 훅으로 불고 있거든요. 저 정도의 깃대가 흔들릴 정도면 그린에도 영향이 있습니다.
들어가 주나요?
좋습니다.
예.
들어갔어요. 아, 이거 뭐 최종 라운드 흥미로워지는데요.
공현주 선수 깔끔하게 지금 뭐 보기 없이 버디 두 개를 잡아내면서 출발이 상당히 좋습니다.
네, 추정식 선수의 한 타차입니다. 자, 포 언더파면은 선두와 세 타차거든요. 아직 그 가능성은 열려 있어요.
어, 그러면요. 네.
좋습니다. Good shot, 버디 찬스.
아주 뭐 감각적인 샷으로서 첫 기회를 만들었어요.
지난해 이 대회에서는 공동 십이 위를 기록했었습니다. 첫날 출발이 좋지 않았고 이 라운드와 최종 라운드 육십구 타를 기록했던 강욱순 선수. 강욱순 선수의 버디펫, 중요한 버디펫입니다. 들어가면은 선두의 두 타차, 사정권의 선두권을 놓아두게 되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아, 성공했어요. 예.
버디 성공. 쓰리 언더파로 시작한 강욱순 선수인데, 자, 파이브 언더파.
오랜만에 퍼팅 속도가 정말 완벽했어요. 자, 김종덕 선수의 두 번째 샷.
간빼기 샷.
자, 올라오죠?
네, 김종덕 선수도 올라왔어요.
Good shot 올라왔습니다.
예.
Two on의 성공. 김종덕 선수도 이글 기회를 엿보겠습니다.
힘 좀 내야지, 힘 좀 내야지.
앞뒤 팀에서
아이고.
네.
<laughs> 어,
근데 지금은 약간 엣지 맞아가지고 괜찮을 것 같은데.
레전드 선수하고 첫 승을 하느냐, 정말 삼 승을 하느냐, 시니어 선수권에 삼 승을 먼저 할 거냐, 이런 경쟁이 구도가 생겼어요.
간빼기.
아, 거의 그 임석규 선수와 비슷한 상황이에요.
근데 조금 더 안전하게 가운데 택했고요.
그렇죠?
네.
케이피지에이 선수권 대회와 한국 오픈, 신한동해 오픈도 우승을 차지했었고 매경 오픈도 우승을 차지했던 김종덕 선수. 이글 좋아요! 들어가나요? 들어갔어요! 이글입니다. 역전!
와,
단독 선두. 아, 김종덕
지금 저 성공한 펫은 정말 결정적인 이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결정적인 이글 아닐까요? 네, 최종 라운드
생각이 되네요. 예. 자, 임석규 선수도 대단했거든요.
임석규 선수가 그러니까요.
예, 공격적으로.